이천이십삼 년 새해 포항시는 미래 신산업 육성에 속도를 냅니다. 시는 일월 초부터 약 이 주간 미국을 방문해 미래 신성장 산업과 연계한 발전 방안을 찾고 대미 교류 협력 체계를 구축하는 광폭 행보를 보였는데요. 더 넓은 세계에서 지방도시의 생존 경쟁력을 다졌습니다. 포항시 방문단은 가장 먼저 라스베이거스를 찾아 삼 년 만에 정상 개최로 전 세계의 주목을 받은 씨이에스 국제전자제품박람회 이천이십삼에 방문했습니다. 포항시는 우리나라 기초자치단체 중 유일하게 포항관을 열었고 우수한 기술력을 갖춘 우리 지역 기업 서른 개사의 부스는 연일 세계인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특히 꿈의 신소재 그래핀의 상용화와 기술 개발에 앞장서고 있는 그래핀 스퀘어 등 세계 지역 기업이 씨이에스 혁신상을 수상하는 쾌거를 달성하기도 했습니다. 시는 이를 통해 수출 역량 강화 등 향후 신시장 선점을 위한 기업 차원의 경쟁력 강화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편 미래 핵심 산업과 연계한 기업 경쟁력 강화 방안을 모색하고자 씨이에스 이천이십삼에 참석한 이강덕 시장은 현장에서 이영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을 만나 벤처 스타트업 육성 정책을 논의하고 지역 균형 발전 차원의 실질적인 지원 방안을 건의하는 등 중앙부처와의 적극적인 협업을 도모했습니다. 또 현지 시간 팔 일 이강덕 시장은 일론 머스크가 고안한 차세대 혁신 시스템에 주목하며 기가팩토리 유치와 연계한 미래 전략 구상을 구체화했습니다. 지하터널 미래형 교통 시스템 베가스 루프를 시승하고 기술 책임자를 만나 포항의 테슬라 기가팩토리 유치와 관련한 운영 현황 및 투자 조건 등에 대해 의견을 나눴습니다. 이렇게 포항시는 미국에서 글로벌 비즈니스의 보폭을 넓혀갔습니다. 이후 일정에서는 피츠버그시를 방문해 다방면에서의 교류, 협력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미국 현지 시간 십일 일 포항시는 피츠버그시의 민관 공동경제협의체인 피츠버그 지역연합, 포항상공회의소와 혁신 경제 분야의 네트워크 구축 등을 위한 양해각서를 체결했습니다. 특히 피츠버그시 경제부활의 중심이 된 미래산업인 인공지능, 생명과학 등의 분야에서 적극적으로 협력합니다. 시는 우리 지역 기업들이 피츠버그 지역연합에 속한 기업들과 교류하며 글로벌 역량을 강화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후 포항시는 앨러게니 카운티 수장을 만나 포항시와 피츠버그시의 지속적인 교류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또 피츠버그 자매도시 협의회 교류협회장과 양 도시 간 자매도시 결연을 목표로 여러 분야의 교류를 지속 추진하는 데에도 뜻을 함께했습니다.
한편 포항시는 피츠버그대 혁신연구소 파트너십 디렉터를 만나 세포막 단백질 연구소, 지식산업센터 등을 소개하고 우리 시의 연구중심 의과대학 유치를 위한 노력과 바이오 산업 육성 방안에 대해서도 얘기했습니다. 또 로봇 및 컴퓨터 공학으로 유명한 카네기 멜론대를 방문해 포항에 적용 가능한 산학 지원 모델에 대해 의견을 나누고 포스텍 박태준 미래전략연구소와 카네기 멜론대학 블락연구소 간 정례 포럼 개최를 협의하기도 했습니다. 미국에서 다양한 경제 협력을 이끌어낸 포항시, 이번에는 미래 포항을 준비하는 바이오 산업 육성과 튼튼한 창업 생태계를 조성하기 위한 포항시의 숨가쁜 행보를 전합니다. 포항시는 바이오 클러스터 육성과 글로벌 기업 혁신파크의 성공적 추진을 위해 세계 최대 바이오 클러스터인 샌디에이고를 찾았습니다. 먼저 시는 유씨 샌디에이고를 방문해 바이오 산업 생태계의 성장 요인을 알아보고 지역 창업가 육성을 위한 대학, 기업의 역할, 창업 지원 프로그램 등에 대해 고민했습니다. 솔크 연구소에서는 세계가 주목할 만한 바이오 연구 결과를 연속성 있게 만들 수 있는 비결 등 전반적 현황을 파악했습니다. 이후 세계적인 바이오 단체로 손꼽히는 바이오콤 캘리포니아에 포항 바이오 클러스터의 현황과 비전을 소개하고 우리 시와 바이오콤 캘리포니아 바이오 네트워크 형성 방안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후 시는 한인 제약인들을 만나 포항시의 미래 비전에 대해 토론했으며 한인 스타트업 성공 사례 나노셀렉트 바이오메디컬을 방문했습니다. 태풍 힌남노 피해로 지난해 시월 포항이 산업위기 선제대응 지역으로 지정된 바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올해 천이백삼십억 원이 넘는 국비 사업이 확정돼 지역 기업들이 경제 회복의 토대를 마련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포항시가 태풍 피해 회복을 넘어 다시 성장을 시작합니다. 태풍 힌남노로 심각한 피해를 입은 포항시가 산업위기 선제대응 지역으로 지정된 이후 올해 정부 예산이 최종 확정돼 일곱 개 사업에 천이백삼십일억 원 규모 이상의 국비 예산을 확보했습니다. 우선 재해 피해 기업 설비 복구비 지원으로 중소기업에 대해서는 천팔십구억 원의 긴급경영 안정자금을 저리융자로 지원하고 중견기업에 대해서는 신용보증기금 출연을 통해 특례보증을 지원합니다. 또 폭우와 태풍 등 긴급 재난 상황에 적극 대응할 수 있도록 포항 철강산업단지에 옹벽과 차수벽을 설치하고 빗물 펌프장 증설 등을 추진하며 통합관제센터를 설립해 산단 내 재해 사전 감지 및 예방 시스템을 구축합니다. 아울러 철강산업 경쟁력 확보를 위해 철강산단 내 중소 중견기업을 대상으로 제조 전문과 현장 중심의 인력 양성, 스마트 물류 플랫폼 구축도 지원합니다. 이 밖에도 포항시에 대한 지방 투자 촉진 보조금의 지원 비율이 산업위기 대응 특별지역과 동일 수준으로 조정돼 증액됩니다.
또 태풍 힌남노 피해 금융지원 방안 등에 따라 재해 피해 기업의 금융대출에 대해서는 현행대로 만기를 최대 일 년까지 연장하거나 상환을 유예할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간추린 소식입니다. 포항시 제이십이 대 부시장으로 김남일 부시장이 취임했습니다. 김남일 부시장은 글로벌 신산업 허브 도시이자 해양 문화관광도시로 도약하고 있는 포항에서 일하게 돼 영광이라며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어 시민 행복을 증진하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 국토교통부는 수소도시 조성사업 관련 예산 오십이억 오천여만 원이 확정됨에 따라 포항과 평택 등 여섯 개 지자체를 대상으로 새롭게 사업을 추진합니다. 이에 포항시는 블루밸리 산단 내 수소 연료전지 산업을 위한 기반 구축 사업 예타를 추진 중이며 공공시설 등에 대한 수소 연료전지 설비 완비, 수소버스 보급 및 충전소 설치, 약 십오 점 사 킬로미터의 수소 배관 구축 등에 나섭니다. 포항시는 구룡포 과메기 문화관과 포항시 수산물 품질관리연구소를 수산물 품질관리센터로 통합해 운영합니다. 시는 과메기 문화관 내에 과메기 연구센터를 운영해온 바 있으며 이 연구센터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수산물 자가품질검사 위탁기관으로 지정받아 포항시 수산물 품질관리연구소로 운영됐습니다. 시는 수산물 품질관리와 관련한 조직 확대 필요성에 따라 양기관을 통합 운영합니다. 네, 포항시는 물가 안정을 위한 지역 농특산품 할인 행사를 진행합니다. 시가 운영하는 온라인 쇼핑몰 포항마켓과 포항 농특산물 판매장에서 지역 우수 농특산품을 최대 삼십 퍼센트 할인 판매하는데요. 할인 행사는 일월 삼십일일까지 진행하지만 예산 소진 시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까요. 구매를 원하시는 분들은 서두르셔야겠습니다. 알뜰한 구매 기회도 잡으시고 지역 농가와 가공업체의 매출 증가에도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